아니야. 돌아. 영업하러 왔습니다. 저는 프렌즈셀에서 급여랑 복리후생 담당하고 있는 오효진이라고 하고요. 얘는 오리온이고 6살이에요. 봄을 맞아서 강아지들하고 같이 이제 피크닉 갈 때 유용한 작품들을 조금 영업하러 왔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러피 작가님의 강아지 귤모자인데요. 이게 아이디어스 구경하다가 말티즈 사진이 있는데 엄청 이뻐가지고 이렇게 빡 지르게 됐거든요. 너무 귀엽고요. <laughs> 이게 귤모자다 보니까 이제 제주 여행 갈 때 딱 컨셉샷으로 하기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강아지들이랑 같이 이제 제주도 동반 여행 가실 때 꼭 필요한 템입니다, 이거.
리온이는 쓰면 어떤가요?
이리 와봐. <laughs> 제주도 가가지고 <laughs> 뭔가 마음에 안 드나 본데.
마음에 안 드는
다음은 요거 제리쿡 작가님의 <laughs> 일단은 요게 기본하고 프리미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연어랑 오트밀이 추가된 버전이 이제 프리미엄이에요. 평소에는 그냥 간단하게 기본으로 먹이고 있거든요. 카테고리에서 거의 항상 상위권이거든요. 후기도 1000건이 되게 넘고 별점도 엄청 좋아가지고 후기 한번 들려줄까? <laughs>
리온이의 장기도 있나요?
리온이 장기요? 굉장히 많은데 <laughs> 앉아, 앉아,
오. 오.
일어서. 옳지. 앉아, 앉아, 다시 앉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오.
옳지. 리온이 코. 옳지, 잘해. 자, 지금 밥도 먹고 이미 간식도 하나 먹고 지금 배부른 상태거든요. 난리 났어요, 지금. 긴 스틱으로 주면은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줘도 얘가 알아서 끊어 먹어요. 제리쿡 작가님 거는 고양이도 먹을 수 있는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주문 들어오면 아마 바로바로 만들어서 배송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피크닉 갈 때도 이거 하나면 아주 호불호 없이 잘 먹을 수 있는 간식입니다. 오가닉 조끼라고 해가지고 잠옷 조끼인데 처음에 두 벌을 구입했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또 재구매한 거거든요. 강아지들이 좀 불편하면 이렇게 딱 붙거든요. 근데 이거는 입혀도 완전 이렇게 잘 돌아다니고 <laughs> 아주 편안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밖에 실 마감이 되어 있잖아요. 바깥으로 되어 있으니까 얘도 편하고 다람쥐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얘가 흰 색깔 털이다 보니까 쨍한 주황 색깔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입히면 되게 귀여웠어요. 졸려. <laughs> 그냥 어느 때나 입혀도 괜찮은 작품이고, 이게 세탁기를 원래 돌리면 좀 줄어든다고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저는 그런 거 무시하고 <laughs> 세탁기 막 돌렸는데 돌려도 그렇게 엄청 줄어드는 것 같지도 않고 생각보다 이제 관리하기도 되게 편해가지고 이거 엄청 자주 입히고 있어요, 지금. 다음은 아니야. <laughs> 다음은 리온이를 위한 작품이라기보다 저를 위한 작품인데 더자매샵 작가님의 키링 케이스거든요. 옛날 그런 핸드폰 고리 감성을 좀 느끼고 싶은데 요즘 이렇게 그냥 터치폰으로 나오고 나서는 이 키링 다는 데가 많이 없어졌단 말이죠. 근데 케이스 자체에 여기에 달려 있어가지고 심지어 여기에 이제 저희 강아지를 넣을 수 있는 사진도 하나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키링이랑 케이스랑 각각 하나씩 넣을 수 있거든요. 키링 모양도 이제 뭐 하트나 그냥 이것처럼 누끼 그냥 따서 할 수도 있고 그냥 원형으로 지을 수도 있고 되게 모양도 엄청 다양하게 할 수 있거든요. 전 사진만 보내면 돼요. 계속 얘를 데리고 다닐 순 없으니까. <laughs> 물론 사진첩 뒤져봐도 되지만 이렇게 핸드폰 딱 한 번 뒤집어보고 리온이를 언제든지 볼 수 있다. 그리고 우리 강아지 자랑할 때 또 사진첩 안 뒤져보고 이걸로 그냥 바로 들이밀면서 저희 강아지 이쁘죠 할 수 있다. 마지막 아이템은 산책 가방이거든요. 피크닉 용으로도 엄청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갖고 왔는데 최근에 구매한 아이템인데 4가지 컬러 중에 저는 차콜로 골랐거든요. 애기 얼굴을 이렇게 골라서 자수로 넣을 수가 있어요. 95가지인가? 시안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안에서 골라서 할 수도 있고 심지어 약간 얼룩진 애들은 거기서 커스터마이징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 얼굴 무조건 만들 수 있다. 이게 제가 예전에 쓰던 산책 가방인데 이건 그냥 열면은 그냥 요거 하나 뺑이거든요. 근데 양옆에 꽂아 놓을 수 있는 것도 있고 고무줄 처리돼 있어가지고 약간 조그만 수납 공간도 하나 있거든요. 이런 물통을 따로 들고 다녔었어야 됐어요. 여기 너무 작아가지고. 근데 여기 이제 물통도 넣고 이제 물티슈랑 휴지 같은 거 넣어도 안에 엄청 남아가지고 다른 것도 충분히 더 넣을 수 있거든요. 이런 크로스 줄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이제 옆으로 이렇게 매도 되거든요. 크로스 줄이 보통은 이렇게 한쪽으로만 들어가가지고 금방 빠지잖아요. 고리가 그래서 양쪽으로 물려가지고 빠질 우려가 없어요. 이거는 미니백이고 좀 큰 사이즈는 그냥 이렇게 옆으로 매는 것도 있더라고요. 에코백처럼. 근데 솔직히 미니라고 했는데 되게 넉넉하게 담아서 들고 다닐 수 있어가지고 미니로도 아마 충분할 거예요. 기다려.
해주세요.
간식
댓글 이벤트 당첨자 3분께는 제리쿡 작가님의 간식 3종 세트를 드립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예! <laughs> 너무 웃겨. 예! 갑자기 실신해버렸어요, 진짜. 갑자기. 갑자기 또, 갑자기 진짜. 진짜.
너무 웃겨.
아니, 웃겨.
이러고 잠들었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기절을 하지?
<laughs> 진짜 잠들었어요.
진짜. 진짜 귀엽다. 많이 피곤했나 봐. 어떡해. 미안하네.